네, 오늘 보여드릴 건 넘버 58번 마스터 건담이라고 하는 SD 건담을 보여드릴까 합니다. G-GENERATION-F라는 게임에 등장한 걸 모티브로 만든 것 같고요. 발매는 2001년도에 처음 발매를 했고, 이 제품은 2020년도에 재발매를 한 제품입니다. 박스 앞모습에 보면 이 마스터 건담이 기동무투전 G건담에 등장하는 기체지 않습니까? 이 지금 다크니스 핑거였나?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기술을 이렇게 발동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옆에 측면에 보면 이런 식으로 좀 얼굴 뒷부분이 검은색 부분이 좀 머리카락처럼 보여가지고 마녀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측면에는 별다른 특징은 없습니다. 다음으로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는 이렇게 박스 아트와 같은 모습이 나타나 있고, 펼쳐보면은 간단하게 조립될 수 있는 러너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러너 지금 봐도 참 큼직큼직한데 조립 빽빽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러너 별로 없어가지고 실망할 텐데 조립하고 나면 또 꽤 만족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조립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되고요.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런 식으로 아까 박스 아트에 있던 앞모습과 뒷모습 그리고 설정들이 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밑에 이거는 봐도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. 연관성 같은 걸 나타난 것 같은데 게임상에서 그런지. 다음으로 완성된 마스터 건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고요. 별다른 무기라든가 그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좀 더 가까이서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참 이 뒤에 이 머리 이 부분이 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동글동글한 몸체라든가 좀 시커먼 이런 분위기도 그렇고, 뒷부분 이런 날개 부분도 그렇고, 날개 부분 이런 식으로 가동도 좀 되고요. 요 뿔 부분에 요 빨간 색깔 스티커로 되어 있고, 눈 부분 스티커, 요 가슴 윗부분 요 빨간색 스티커로 되어 있고, 덕트 부분 노란색 스티커, 밑에 요 스티커고, 여기 보관 부분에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. 날개 부분 노란색 포인트 스티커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는 모두 파츠 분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아까 날개 부분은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펼쳐줄 수도 있습니다. 살짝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게 이루어져 있네요. 그리고 얼굴 부분 이런 식으로 360도 잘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고, 어깨 부분이 따로 움직이진 않지만 이렇게 팔 올려줄 수 있고 이렇게 팔목 관절이 있더라고요. 팔꿈치가 이렇게 한 90도 정도, 90도 좀 안되게 접혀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이제 허리 부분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되어 있고, 발 부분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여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가동은 끝이 납니다. 좀 더 디테일하게 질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스티커는 좀 잘 붙여주고 싶었는데 꼭꼭 누르다 보면 이렇게 좀 찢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그냥 붙더라고요. 확실히 진짜 최신에 나오는 그런 스티커의 재단 기술이랑은 이때는 좀 모자랐었는지 아니면 제가 잘못 붙인 건지 좀 그런 약간의 아쉬움은 있었습니다. 날개 같은 부분은 잘 맞게 붙던데 덕트라든가 제가 잘 못 붙인 게 크겠죠. 뒷부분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아무리 봐도 이런 부분은 참 옛날 유럽 시대에 있던 그런 좀 못된 아줌마들 같은 머리 같은 스타일로 돼가지고 눈 부분도 얍삽하게 생겼고 마녀 같기도 하고 참 그런 것 같습니다. 아차, 스티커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붙여주고 남은 모습입니다. 다 붙여주고. 참 SD 건담은 머리가 커가지고 그 부분이 참 마음에 듭니다. 특히 옆모습 딱 보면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는, 디자인되어 있는 걸 보면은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이런 식으로 SD 마스터 건담을 보여드려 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.